안녕하세요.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셨나요? 영상 예배는 이렇게 드립니다. 예배 전에는 깨끗이 씻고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이런 모습은 안 돼요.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려요. 예배 중간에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디서든 바르게 예배 드려요. 그럼 예배 시작!
모두 마음을 모아서 새성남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곳서 일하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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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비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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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비유의 말씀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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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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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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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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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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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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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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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지. 주님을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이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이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공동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 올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드리는 찬양과 율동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양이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말씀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잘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크리스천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생활도 우리의 믿음도 우리나라와 온 세계도 너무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전염병이 끝나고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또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 주세요. 예배를 마칠 때까지 성령님 인도해 주시기를 믿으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심히 좋다. 토브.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아름다운 미술 그림이나 아름다운 것들을 볼 때에 어떤 말을 사용하나요? 그때 사용하는 단어를 감탄사라고 하는데요. 세상에는 많은 감탄사들이 있어요. 지역별로 또 세상별로 많은 감탄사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토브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토브라는 단어는 성경에도 쓰여진 가장 선하고 가장 좋으며 가장 기쁜 것이라는 뜻을 가진 감탄사예요. 오늘 이 토브가 들어간 내용의 하나님의 말씀을 볼 텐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내용에 대한 이야기예요. 태초에 세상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흑암과 혼돈만이 있는 곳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지으셨어요. 세상에 빛을 창조하셨고 빛과 어둠을 나누어 낮과 밤이라고 칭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의 하늘과 땅과 물을 만드시고 우리가 살아갈 이 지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각종 식물들과 그것을 지으시고 나서 좋았다라는 표현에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하시고 세상에 동물들과 물고기들을 창조하시며 이것을 보시고 좋았더라, 토브라는 단어를 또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사람을 지으시고 이 모든 세상이 조화롭게 이뤄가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서 토브 메오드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말씀은 심히 좋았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준비물 없이 오직 말씀으로, 태초에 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은 선하고 아름답게 지으셨어요. 오늘의 이 토브라는 단어처럼 가장 선하고 가장 기쁘며 가장 아름답게 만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이며, 그것이 이렇게 된 이유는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기를 원하신다라고 축복해 주셨어요. 그것처럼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다스리기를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원하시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토브라는 단어는 하나님과 닮아 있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좋았다고 말씀하신 이 토브라는 말처럼 가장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러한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2022년 1년 동안 또 많은 말씀들을 배울 거예요.
많은 말씀들 속에서 우리는 가장 선하고 가장 아름답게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창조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배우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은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토브라는 단어처럼 가장 선하고 가장 아름다우시며 가장 세상 만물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처럼 우리가 이 세상 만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가꿔가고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 말씀하셨던 계획과 실행하셨던 계획들을 보며 우리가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 토브의 모습을 기억하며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